처럼 T자를 해보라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T자 말고 그냥 후진해서 넣어보라고.
그러면?
후진해서. 그냥 후진으로 쭉 들어와봐. 여보 방향을 익히려고 하는 거니까, 감을 익히려고 하는 거니까. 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해서 후진으로 쭉 들어와봐. 핸들링 감각을 익히려고 하는 거야.
네.
후진하면서. 자, 왼쪽 공간이 조금 더 남네. 그러면 왼쪽으로 살짝, 그렇지. 지금 방향 잘 잡았어. 어, 핸들링을, 핸들링으로 살짝 소-, 조금씩 미세 조정하면서 들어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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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많이 삐뚤어졌어. 잉?
응, 응,
음, 그럼 다시 앞으로 빼야지.
응.
스톱, 스톱. 자, 왼쪽 라바콘 걸렸어.
네.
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안 걸려서, 안 걸리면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뒤로 뺐다가.
그치, 뒤로 빼야 되는데 안 걸리게 빼려면 어떻게 빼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핸들리, 핸들을 돌린 상태에서 뒤로 빼면은 라바콘 완전 씹어먹겠지, 그지?
어.
어, 그러면 왼쪽으로 핸들링 좀 해봐. 아니, 왼, 왼쪽으로. 그렇지. 그 상태에서 살짝 뒤로 해봐. 어, 그러면 안 붙이, 안 부딪히면서 빠지지, 그지?
오.
자, 그 다음에 다시 정면 쪽으로 빠져야지. 어, 앞으로 쭉 빼봐. 아예 쭉 빼. 다시 들어와봐. 방향 조절하면서. 그렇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오케이. 다시 빠져. 크게 한 바퀴 돌고 오면서 다시 주차해봐.
응,
어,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살짝 살짝씩 핸들링, 주-, 핸들링으로 이제 방향 잘 잡으면서 들어오면 돼.
응.
어, 공간을 네가 정중앙으로 맞게 이제 핸들링을 이제 계속 조정을 해주면서 들어오는 거야. 어, 자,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어, 어, 어.
어, 왼쪽으로 가려면 왼쪽으로 핸들링을 해줘야지. 그렇지, 좋아. 옳지. 방향 잘 잡았어. 그렇지, 잘한다. 옳지.
그렇지. 방향이 좀 많이 좀 각이 좀 많이 어긋났다 싶으면은 앞으로 쭉 뺀 다음에 방금처럼 해주면 돼.
응.
옳지, 잘한다. 그렇지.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어우, 백 점, 백 점, 백 점. 그렇지. 어, 좋아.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하고 깔끔하게 성공하면 다음 단계로 갑니다.
네.
잘했어. 어, T자로 들어오게? 좋아, 해봐.
이거 연습해야지 않을까?
그렇지, 그것도 해야지. 어.
응.
다음은 그거 할 거야.
아, 그래?
어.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그렇지. 각을 계속 네가 이렇게 만들어. 어이, 잘한다. 오, 완벽한데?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 잘하는데? 야, 나무랄 데가 없어. 나무랄 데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세 번 퍼펙트한데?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자, 여보, 다음은 T자야, T자 주차.
어,
어, 어제 한번 연습해봐서 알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응.
오케이, 한번 해보자. 천천히 빠져나오고. 자, 빠져나올 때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어, 이게 뭐지? 여기 어깨가, 그러니까 바퀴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을 만큼 나오고,
그렇지. 충분히 앞대가리가 빠져나올, 나온 다음에 이제 네가 꺾는 방향 쪽으로 핸들을 꺾어주고, 그 다음에 그렇지.
어,
백미러 확인하면서. 그렇지. 안 걸려? 그렇지. 어우, 완벽해, 완벽해. 스톱, 스톱, 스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빠져나와 보세요. 어, 잘하고 있어. 아니, 핸들 꺾어.
힘 꺾어도 되잖아.
어, 오케이. 네가 차폭감을 익혀야지. 지금 어떤 거 같아? 네가 앞에 닿을 것 같아?
어,
어, 지금 어, 충분히 빠져나왔어. 공간 좀 남았었거든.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어, 어.
음, 그런 식으로 차폭감을 익히는 거야.
응,
잘했어. 자, 한번 T자주차 한번 해볼게.
응.
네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각을 네가 만들어.
아, 내, 내가 너무 타이트하게 해놨나? 어, 근데 잘하네. 그렇지. 자, 앞에 부딪힐 것 같으면은 계속 확인해봐. 내려서 직접 확인해도 되고.
응.
그렇지. 야, 오빠보다 잘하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스톱, 스톱. 자, 잠깐만.
응.
앞에 닿을 것 같아? 네가 직접 눈으로 확인해봐. 내려서. 음. 어떤 것 같아? 앞에 라바콘이 있었으면은 부딪혔지, 그지?
어.
어, 이런 식으로 차폭감 익혀. 직접 내려서 확인하는 거야.
어.
이거 될 거, 될까 말까 하면은 항상 확인을 해봐.
어.
어, 무조건 하지 말고.
응.
자, 여보가 지금 핸들, 잠깐만. 자, 여기서 네가 주차 라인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면은 핸들을 어디로 돌려야 돼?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으로 돌려야지 네가 원하는 주차 라인 쪽으로 들어오겠지, 그지?
어.
그렇지. 오른쪽으로 살살 꺾으면서 들어와봐. 어, 너무 많이 꺾었다. 어, 지금 그 상태로 유지하면서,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자로 정면으로 유지하고. 어, 그렇지. 살짝 들어봐. 조금만 들어와봐. 조금만 들어와봐. 오른쪽 라바콘 걸릴 수 있으니까, 어, 그 상태로 조금만 들어와봐. 그렇지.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감아봐. 그렇지. 그러면서 살짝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자, 그러고 이제 봐봐. 왼쪽 라인 봐봐. 스톱.
어.
자, 왼쪽 부딪혔어, 라바콘.
어.
어, 다시 빠져나와봐. 핸들 그 상태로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그대로 좀만 나와봐.
응.
자, 앞으로 쭉 빼봐. 오른쪽으로 핸들 유지한 채 오른쪽으로. 그렇지. 더. 어, 나오면서 왼쪽으로 핸들 살짝 핸들링. 왼쪽으로 살짝 핸들링. 그렇지. 어, 살짝 앞으로 가봐. 그렇지. 자, 그러면 각이 이쁘게 나오지, 그지?
어. 어, 오, 오, 오.
어, 그치, 그치. 그런 식으로 네가 계속 각을 만드는 거야.
어.
어, 그래. 그렇지. 천천히 아까 했던 것처럼 그대로.
이것 좀 근데 어려웠다. 잘못한 것 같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스톱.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게 처음이라 그래, 아직. 어, 한 몇, 몇 번, 한 두 번 정도 부딪혔는데, 라바콘에.
응.
그래도 괜찮아. 어, 한 번 더 해볼까?
응.
자, 빠져나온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방향 쪽으로 T자 주차해보세요.
자, 그 상태로 꺾으면 어떻게 될까? 어, 스톱.
아, 어, 어. 나가, 아, 더 빠져야 되는구나.
자, 부딪혔어 지금. 어, 자, 여기서 부딪혔어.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후진해야 돼.
후진해야 돼. 후진할 때 어떻게? 아니, 아니, 핸들 꺾으면 안 되지, 거기서.
아,
핸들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빠져나와.
어,
그렇지. 그러면은 부딪힌 거 이제 빠져나오지, 그지?
어,
더 빠져나와, 더. 원래 있던 방향으로 돌아가. 자, 왼쪽으로 꺾을 거면은 왼쪽으로 좀 공간을 벌어줘야 돼. 이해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
오른쪽으로 살짝 붙으면서 크게 돌아야겠지, 그지?
어, 어.
이해돼? 그렇지. 자, 어깨 부분 빠져나왔어. 좋아. 여기서 핸들링. 그렇지. 그렇게 빠져나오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잘했어. 자, 한 번 더. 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다시 그대로, 그대로 핸들 그대로 유지한 채로 앞으로 나와. 스톱, 스톱. 자, 봐봐. 오른쪽 봐봐. 네가 왼, 어, 주차 라인으로 들어갈 때 네가 오른쪽 라바콘 안 부딪힐 것 같아?
응,
어, 그러면은 진행해. 자, 후진 천천히 넣고. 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좋아, 좋아. 천천히. 좋아요. 자, 각을 만들 때, 여기서 각을 만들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바퀴 정면.
응,
그렇지. 어. 자, 들어갈 공간을 좀 넉넉하게 만드는 거야, 여기서. 자, 스톱. 자, 여기서 다시 어떻게? 어, 왼쪽으로. 그렇지. 타고 들어가야 되지. 그렇지. 아이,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잘한다. 아이, 잘한다. 옳지. 옳지. 잘한다. 그렇지. 이쁘게 각 만들려면 다시 정면으로 뺐다가. 그렇지. 잘했어. 다시 들어오고. 아, 완벽해, 완벽해. 그렇지. 이제 정중앙 잡는 거 좀 알겠어?
응,
어, 잘하네, 확실히. 스톱. 아, 완벽해, 완벽해. 잘했어. 자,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빠져나간 다음에 T자로 다시 들어올 거야.
응,
어, 자, 다시 해보자.
응.
자, 봐봐. 자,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들어오세요. 그대로 들어오세요.
자, 제가 어떻게 말했죠? 자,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야 돼요. 그러면은 오른쪽이 엄청 좁잖아요, 지금. 그죠?
아, 그럼 왼쪽을 타고 가야 돼.
그렇죠. 왼쪽으로 살짝 붙어보세요. 왼쪽으로 살짝 핸들링을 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서,
스-, 스톱. 자, 라바콘 밟았어요.
아,
더 각을 좀 더 벌렸어야 돼. 다시 들어와 보세요. 그렇지. 스톱, 스톱. 그렇지. 어. 각 이쁘게 다시 만들고 앞으로 빠졌다가 그렇지. 주차할 때 딱 정중앙에 주차를 하라고 한 이유가 방금 거랑 좀 통해. 그러니까 네가 어느 스톱. 자, 뒤에 부딪혔어 또.
어,
어, 자, 살짝 앞으로 빼세요. 자, 정중앙에 주차를 해야지 네가 어느 방향으로 꺾든 이제 좀 공간이 좀 있겠지, 그지?
응,
네가 방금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려고 하는데 오른쪽 공간이 너무 좁았잖아, 그지?
응, 응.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부딪혀.
부딪혀. 방금처럼 부딪히지, 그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자, 왜 오른쪽으로 꺾을 거면은 왼쪽으로 좀 이제 붙어, 붙으면서 와야겠지, 그지?
응.
자, 왼쪽으로 살짝 붙으면서 크게 돌아. 알았지?
그러면서,
자, 왼쪽. 아니, 아니, 어, 그렇지. 왼쪽으로 핸들을 돌렸어야지. 입구에 나오면서. 살짝.
어, 어,
어, 다시 들어가. 자, 왼쪽으로 살짝, 그렇지. 살짝 돌리면서 나와. 그렇지. 어, 그러면서 이제 꺾어준 거야. 자, 어, 너무 일찍 꺾었나? 스톱, 스톱. 어, 넉넉하네. 자, 오케이. 잘했어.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알았지?
응,
어, 오른쪽으로 꺾을 때는 왼쪽으로 살짝 붙으면서 크게 돌아준다는 생각으로.
응,
오케이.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그렇지. 핸들링, 그런 식, 어, 그런 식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핸들링 해주는 거야. 아주 완벽했어. 좋아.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다시 빠져나가 보자. 왼쪽으로 빼, 빠져나간 다음에 크게 한 바퀴 돌아서 그냥 다시 주차해보자. 알았지?
어,
크게 한 바퀴 돌고 와. 자, 왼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야.
어,
그렇지. 왼쪽으로 빠져나가니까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좋았어. 어, 빠져나오면서 그렇게 크게 도는 거야. 알았지?
응.
그래야지 안 씹혀, 구조물에.
응.
아이고, 완벽했어. 아이, 잘하네.